안녕하십니까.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scimath입니다. 자, 이거 수능 문제 한번 풀어보고 갈게요, 여러분들. 자, A 가스가 분해되는 반응이 화학 반응식이다 나왔습니다. 자, 처음에 반응식은 2A가, 자, 보세요. 2A가 분해돼서 BB 플러스 CC 이렇게 반응이 되는 녀석인데요. A를 넣고 모두 분해시킬 때 반응 시간에 따른 전체 기체의 밀도를 나타내는 것이다. 자, 온도와 압력은 일정하고 X와 Y에서 A의 질량은 X, 그러면 뭐예요? 처음 시간이 0이니까 처음 X는 오케이 됐네요. 순수한 2A만 넣었을 때죠. 그러면 결국은 뭐예요? WX라는 값을 처음에 집어넣었다라는 거죠. 그러면 자, 우리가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건 보세요. WX를 집어넣는데 이거는 반응이 아무리 진행이 돼도 질량은 보존될 겁니다. 그죠? 질량이 보존된다는 건 일정이다라는 걸 활용할 거예요. 그리고 부피와 몰은 비례관계 이거 활용할 거고요. 그 다음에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인데 질량은 일정이니까 1로 봅시다 그냥. 그럼 밀도와 부피는 반비례한다. 이거를 이용할 겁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렇게 해석합시다. 자, 그러면 자, 처음에 우리가 요 지점을 1번 지점이라 하고요. 이 지점을 2번 지점이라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 종료 시점을 3번 지점이라고 할게요. 분리해서 해석해 봅시다. 아시겠죠? 자, 그럼 1번 지점에서의 밀도는 2분의 5입니다. 자, 2번 지점에서의 밀도 이거는 4분의 5죠. 자, 3번 지점에서의 밀도 이거는 1입니다. 1. 그럼 밀도는 부피와 반비례 관계니까 이거를 부피로 바꾼다고 하면 역수 취해주면 되겠네요. 반비례니까. 자, 그러면 부피는 5분의 2죠. 5분의 2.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그냥 몰이라고 생각해도 돼요. 그죠? 그쵸? 부피 몰이라고 생각해도 돼요. 그러면 이때의 부피는 뒤집어 까주니까 5분의 4가 될 거고, 이때의 부피는 1이 될 겁니다. 그죠? 1이 될 거예요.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그러면 1번과 자 1번의 몰, 1번 몰과 그 다음에 2번 몰 대, 그 다음에 이걸 비율로 만들 거예요. 3번 몰 몰 비를 만들면 5분의 2 대 5분의 4 대 1이니까 이거는 2 대 4 대 5가 됩니다. 그죠? 2 대 4 대 5. 그죠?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됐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반응식을 쓰고요. 2A, 자, 요거는 B, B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CC인데, 오케이, CC인데. 자, 우리가 이거를 그대로 액면 그대로 해석할 거예요. 자, 1번은 순수 A만 있었고요. 자, 2번은 A도 있고, 그 다음에 뭐예요? 요 지점이니까 반응의 중간이잖아요. 이 Y라는 건. 그죠? 반응의 중간 지점이니까 두 번째 경우, 즉 2번의 경우는요. 2번의 경우는 반응하지, 즉 분해되지 않고 남아있는 A도 있고요. 여기는 자, A도 있을 거예요. 남아있는. 그 다음에 또 B도 있을 거고요. 생성된 B. 그 다음에 생성된 C도 있을 겁니다. 자, 이건 남는 A. 남는 A, 이건 생성. 그죠? 생성. 그죠? 아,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이렇게 해봅시다. 그러면 반응, 즉 일단은 순수 A가 2가 있다고 가정합시다. 2몰. 그리고 이게 이제 그 투입이죠. 투입, 투입, 투입. 그러면 반응한 걸 모르니까, 일단 반응한 걸 모르니까 얘네들을 지금 2가 있고 지금 얘를 X로 해석한다고 한다면, 자, 만약에 얘가 X가 반응했다 칩시다. X가 반응했다 쳐요. 그럼 얘는 BX가 생겼겠죠? 왜? B배니까. 그죠? 이게 X면 BX. 그럼 여기를 2X로 놓읍시다. 2X. 그죠? 그러니까 원래 2대 4대 5인데 이거를 그냥 이건 몰비고, 여기서 반응비는 원래 2대 B 대 C인데 거기에 그냥 비율을 모르니, 그죠? 비율을 모르니 원래는 2대 B 대 C인데 이게 비율을 모르니까 그냥 2X, BX, CX 이렇게 놓자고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반응한 건 2X 반응했다 치고, 그러면 생성된 건 BX가 생성됐다 치고요. 플러스 그 다음에 CX가 이렇게 생겼겠죠. 그죠? 그러면 이건 남은 거니까, 남은 거 아까 여기 얘기했죠. 그죠? 남은 거니까 2-2x가 남았겠네요. 그죠? 그럼 얘네들의 합이 얼마가 되면 된다는 거예요? 4가 되면 된다라는 얘기잖아요. 그죠? 오케이. 4가 되면 된다라는 얘기죠. 그죠? 오케이. 자, 근데 중요한 건 봐요. 마지막 시점에 3은 B하고 C밖에 없어. 왜? 이미 다 반응을 해버린 거죠. 3번 시점은 이미 반응이 끝난 거야. 뭐라고? 3번 시점은 이미 반응이 끝난 거야. 반응 종료. 반응 종료. 됐어. 그러면 반응 종료니까 이 5는 B하고 C만 남는 겁니다.
오케이. 뭐라고요? B하고 C만 남는 거야. 아, 그럼 얘기 끝났어. 5라는 수치는 B몰 더하기 C몰의 합이 5가 된다라는 얘기죠. 오케이. B몰 더하기 C몰이 5가 된다는 얘기야. 자, 이 문제는 이렇게 접근하면 되게 쉬워요. 오케이. 자, 그러면 요거 여기에서 우리가 계산을 하면, 자, 보세요. 잘 봐요. 되게 쉬워졌습니다, 이제. 자, 2 마이너스. 자, 보세요. 2 마이너스 2x는 그대로 가야 되죠. 2x. 그 다음에 저거는 b 플러스 c에 x 이렇게 묶어낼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럼 요거는 보세요. 2 마이너스 2x b 플러스 c가 5니까 플러스 5x. 그죠? 오케이. 이 값이 결국은 최종 결과값인데 이 값에 해당하는 값이 결국은 뭐예요? 4잖아요. 4. 4. 그죠? 그러면 결국은 뭐예요? 이게 4라는 얘기니까 요거 둘이 더하면 3x죠? 그러면 3x 플러스 2가 4네요. 그죠? 오케이. 맞죠? 그러면 x는 나왔네. 그쵸? X는, 자, 그러면 3x는 2니 따라서 x는 3분의 2가 나옵니다. 자, 일단 x 3분의 2 잡아냈습니다. 그죠? 오케이. 3분의 2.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 잡아냈으니까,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에서 우리가 뭐가 남았다고 그랬냐면, 아까 여기 4분의 5 시점에, 자, 보세요. 이건 이제 색깔 다른 걸로. 여기 시점 y인데요. Y. 그죠? 우리 이제 WY를 일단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죠? WY. 그죠? 그럼 WY라는 얘기는, 자, A의 질량이 WY가 이 시점에서 남았다. 그죠? 이 시점에 남은 거잖아. 그죠? 이해 가시죠? 근데 우리가 X를 이미 구했으니, 오케이? X를 이미 구했으니, 이거는 너무 쉽네. 왜? 아까 여기서 A가 남는 양, 그쵸? A 남은 양이, 자, 보세요. 아까 요 시점에서 남은 양이 2-2x였어요. 그죠? 그죠? 2-2x였어. 그러면 A의 남은 양이라는 건 WY고, 그죠? WY, 그죠? WY고. 자, 그러면 우리가 WY니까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면 되겠죠? WY를 생각해야 되니까 요거에다 집어넣으면 되겠네. 왜? X가 3분의 2니까. 그죠? X가 3분의 2니까. 그럼 됐습니다. 2-2 곱하기 3분의 2 하면 되죠. 그러면 요거는 3분의 6-4죠. 그러면 요거는 3분의 2가 되겠죠, 일단. 그쵸? 3분의 2몰이 남았어. 그죠? 3분의 2몰. 왜? 이건 남은 몰이니까. 이건 남은 양은 WY고, 이거는 남은 몰이잖아요, 여기. 우리 몰비였으니까. 그죠? 그럼 3분의 2몰이 남은 거예요. 그죠? 3분의 2몰이 남은 거야. 그쵸? 오케이. 그럼 자, 3분의 2몰이 남은 거예요. 그죠? 그러면 우리 아까 아까 우리 그 WXg은 어디에서 찾아냈죠? WXg 여기. 그죠? WXg. 그러면 이 A가 WXg이 준비가 돼 있잖아요. 그쵸? 맞죠? 1번 A, WXg. 이게 그러면 앞에 얘를 2몰이라 합시다. 개수가 2니까. 오케이. 2몰이라 한다면, 오케이? 2몰이라면, 그죠? 2몰이라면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 얘의 분자량을 계산을 할 수가 있겠다. 그쵸? 얘의 분자량 어떻게 구합니까? 2몰, 그죠? 2몰은 분자량 MA 분의 WX 이거죠. 그럼 분자량 MA는 2분의 WX가 될 거고, 그죠? 오케이. 그죠? 그러면 WYg이 3분의 2몰이니까, 그죠? 그럼 WYg의 몰수가 그럼 됐어요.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로 MA라는 건 3분의 2몰이, 그죠? 그러면 3분의 2몰이 해당하는 것이 WYg이니까, 그죠? 이게 WY 이렇게 하면 되나요? 그죠? 이해 가시죠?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죠? 자, 그랬을 때 이제 우리는 이것도 MA고 이것도 MA니까, 그죠? 그럼 이건 이제 계산하면 끝나겠네. 오케이? 우리 아까 투입 2로 본 거니까 여기를 그냥 2몰로 때린 거예요. 아시겠죠? 왜? 투입을 2로 계산해서 우리가 빼낸 거잖아. 그쵸? 오케이. 왜? 여기 2. 그죠? 자, 그럼 이거 계산하면 끝나요. 얘네 둘이 같다고 놓고 하면 끝나는 거 아닌가? 그쵸? 자, 그럼 이거 여기부터 정리할게요. 그럼 이건 2분의 3WY, 그죠? 자, 여기는 그러면 2분의 3 WY, 그죠? WY, Y. 그러면 요거 둘이가 같으니까 요거는 2분의 얼마요? 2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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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X, 그죠? WX. 그러면 2 약분되고, 그죠? 그러면 3WY는 WX, 그죠? 그러면 뭐예요? 우리가 지금 구하라는 게 뭡니까? WX분의 WY. 그러면 WX분의 WY니까 이거 곱하기 1 더 남아있어. 1, 2 와. 그러면 WX분의 WY는, 그죠? 너 1 남아있어? 너 1, 2 넘어와. 그럼 역수로 넘어가니까 3분의 1. 그죠? 3분의 1. 그럼 정답은 몇 번입니까? 4번이네요. 이렇게 푸는 거예요. 이렇게. 아시겠죠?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scimath였습니다. 감사합니다.